안녕하세요. 화요일에는 화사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1년을 지내왔습니다. 2022년 새해 또한 따스한 노란색의 화사함으로 행복할 수 있는 화요일이 되어지길 바라봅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앞으로만 걷고 있는 12월처럼 우리 일상도 막힘없이 앞을 향해 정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윤보영 시인의 12월 끝자락에서입니다. 12월 끝자락입니다. 올해 마지막 달이 되었다고 인사 나누며 반갑게 맞이했는데 송년 모임과 한 해 마무리로 바쁘게 지내다 보니 솔직히 12월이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앞으로만 걷고 있는 12월처럼 우리 일상도 막힘없이 앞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12월이 세월 속으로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한 해가 다가서듯 한 살이 많아지면 더 성숙된 나를 만나게 되겠죠. 성숙된 내가 올해처럼 웃으며 12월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남은 시간 아름다운 마음으로 채우겠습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김대훈이 부릅니다. 내 사랑나무.
그대 내 눈 안에 머물고 있어만 줘. 그대 내 품 안에 편안한 휴식을 취해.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데 아닌 너만 보고 있을게. 무엇도 아닌 단비를 뿌려줄게. 내게 있어, 내 안에 있어, 너 하나만 담고 싶어. 넌 오직 나만의 나무, 나만의 사랑나무. 오직 나의 사랑의 꽃을 피워 내 사랑. 왠지 내 눈길이 머물게 붙잡은 너, 왠지 내 손길이 붙잡아 머물게 한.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내 안에 너는 숨겨두고 싶은데 내 안에 너는 혼자만 안아줄게. 나의 사랑, 나만의 기쁨, 너 하나만 담고 싶어. 나의 사랑, 나만의 단비 예쁘게 뿌려줄게. 오직 나의 고운 열매 맺혀 내 사랑, 오직 마음 가득 담은 꽃을 피워 내 사랑나무.
이어서 듣습니다. 임영웅이 부르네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